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산키입니다. 오늘은 제가 지금 마크가 없어서 어, 뭐냐, 닉네임이 하피님 마크로 지금 하고 있는데, 구름 있는 데까지 일단 올리려 했는데 그냥 계속 하고 있습니다. 되겠지? 아니야. 아, 여러분 이어폰도 좀 꽂을게요. 아니, 헤드폰. 헤드폰 꽂았습니다. 어때요? 목소리 잘 들리시나요, 이제? 이제 잘 들, 들려요, 들려요, 들려요? 네, 잘 들립니다, 이제. 아까 방송했는데 소리가 잘 안 들려가지고, 네, 하도록 하죠. 아, 일단 좀, 어, 생존을 일단 창작 모드로 한번 바꿔볼까요?
야, 뭐 하세요?
네? 아, 지금 이미 영상을 시작했어요.
아, 제가 하는, 하려고 한 건 뭔지 알고 그러세요?
아, 네, 여러분. 제가 티엔티, 네?
비켜요. 아니에요. 저 먼저 방송 찍는 겁니다.
아, 네, 여러분, 그러면 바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에? 뭐야? 아, 이거구나. 아니구나.
네, 안녕하세요. 샹, 샹키님이 이상하게 시, 저, 저 몰래 지금 시, 저 몰래 지금 했거든요? 일단 제가 하려는 건 따로 있어요. 안녕하세요. 죄송합니다. 이거는 일 점 구 점 사 나왔길래 하긴 하는데, 이게 아마 알렉스 스킨이네요? 짜증? 나 여자 아닌데, 남잔데? 일단, 일단 갑니다! 오, 최고로. 아, 아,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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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날 수 있는 거야. 여태까지 몰라 계셨다면 당신은 파부입니다. 그쵸, 여러분? 저는 자원, 자, 자연을 날아다니려고 합니다. 되게 짧겠지만. 제가 어떻게 하면 이 날개를 한 방에 죽일 수 있는지 보여줄게요. 머리부터 추락하면 사, 한 방에 사망입니다. 님, 보세요. 잠, 갑니다. 잠깐만요. 아, 잠깐만. 일단 인맥 세이브를 하고 님 보고 있어요. 아. 음, 아하, 아하. 어, 잠깐만. 저 일단 인맥 세이브 했으니까 이제 뭐가 있다 이렇게 됐다 맞니?
이렇게 하고, 어? 오? 아. 갑니다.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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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나는 간다. 어, 어. 간다.
이런 게 있었어요?
여태까지 모르셨다면 바보 맞군요. 근데 이거 원래 이 날개 처음 나왔을 때 이거 막 위로 조정 안 되고 막 그랬었어? 그랬었음. 어쨌든. 우후. 아. 아, 왜 이렇게 렉 먹죠?
저도 한 번만 해볼래요.
네, 잠깐만요. 자, 이제 어떻게 하면
닉네임 파크로 변경해요.
몰라. 어쨌든 저요, 전 이제 어 어쨌든 이제 어떻게 하면 바로 죽을 수 있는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아주 멋진 거 뭐, 아니다. 멋진 거 먼저 보여드릴게. 간다. 잠들이 따다다.
그게 말이에요.
어? 알아요. 아, 아, 아?
어, 내가 고자라니.
이따 죽을 때요. 이렇게 하고 이렇게 가면 우후!
해볼래요.
내가 고자라니! 아!
해볼래요.
어, 렉이 엄청 심하게 먹는데. 내가 고자라니? 어, 저 렉이 됐다 먹는데? 아, 모른다고요! 아, 잠만요, 이면 포기해야 할 듯? 뭘까요, 저건 진짜. 렉이 너무 심하게 먹는데? 일단 서버로 가서 한번 이상한 짓을 해보겠습니다. 아. 계단? 계단? 아, 님들 계단 보여드릴까? 아니, 계, 일단 계단을 찍죠. 아주 웃긴 계단이면서 재밌는 계단. 일, 아, 이 맵에서 제가, 제가 엔더맨 계단 하나 보여드릴게요. 엔더맨 계단 하나 보여드릴게요. 창크님. 님 봤을지도 모르겠지만 그래도 모르시는 분들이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아, 아, 해보세요. 마이크 좀.
아, 아, 네.
좀 작게 말해요. 어, 네, 그거예요.
<laughs> 그렇지! 어? 근데 저 렉 너무 먹, 잠만요. 일단, 어, 일단 안 보이, 안 되겠다. 이게 더 안 보이는데? 끝! 어, 됐다, 됐다, 됐다. 잠만요.
뭐죠, 이거? 어. 아이, 아이, 그냥 합시다. 아이. 엥? 괜찮아. 엥? 일단, 어. 아우, 렉 되게 먹네요. 죄송. 어? 스켈레톤을 봤던 것 같은데. 아니요. 저 방금 찍는데. 안 되겠다. 잠시만, 잠, 잠시만 일시정지를. 네, 안녕하세요. 다시 왔습니다. 엔더맨 계단입니다. 왜 엔더맨을 물을 싫어하시냐, 아니, 알아요? 아시나요? 어? 잠만. 얘 왜 이래? 어, 됐다. 이렇게 입을, 어, 아. 저 어디 갔니? 아, 잠시만 다시 멈춰야 될 것 같아요. 그럼, 네, 엔더맨 계단이라고 있죠. 어, 가기만 해. 이렇게, 아, 서버로 찍어야 돼, 진짜. 이렇게 하면 입이, 안 되겠다. 그냥 서버로 봅시다. 이렇게 하면 보이는데, 우와, 우와. 어우, 소리 되게 시끄럽죠? 보이시나요, 이거? 물이 안 보여요. 아니에요. 아. 이렇게 해서 관전 모드 보면 물이 오줌?
어떻게 하는 겁니까?
오줌. 아, 왜 오줌으로 보이지? 이거요? 관전 모드인데, 이게 관전 모드는 몹들의 시야를 볼 수 있어요.
어떻게 보는 거예요?
크리스모스는 삼으면 관전, 어? 네. 네?
아, 진짜 엄마. 아.
크리, 크리퍼는 되게 초? 초록색이네? 아. 어, 알렉스 머리다. 일단.
어, 간장모드 어떻게 하는 거예요? 게임,
아, 게임 모드 삼이요.
게임모드 삼 주고 뭐, 뭐, 몹을 하면 돼요?
네. 도징어로 봅시다, 도징어. 잠깐. 도징어, 도징어, 도, 도징어다, 난 도징어. 네, 잠시만요.
와, 이거 참 신기하네요. 한번 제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안녕하세요. 도징어예요. 이거 이제 제가 하는 거예요?
저 아까
이 오징어가 제가 된 거예요?
근데 구 분이에요. 끝내야 돼요. 우리 이 편으로 만듭시다.
네, 여러분.
아, 자기소개도 안 했네. 우리, 우리, 우리 예전에 방송 찍었는데 해가지고.
안녕하세요. 도징어입니다.
도징어? 어, 왜 이렇게 가만히.
마치도록 하겠습니다.